안녕하십니까. 2022년 8월 23일 화요일입니다. Cofes 동반자 채널에서 오늘은 기뢰에 이어 어뢰도 항공기 발사, 잠수함 역할 크게 줄어 이런 주제와 폴란드 오데로 강 오염사건 갈수록 점입가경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가능한 한 폴란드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빠지지 않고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첫 번째 소식인 미 해군이 P-8A 초계기에서 어뢰를 공중 투발하는 수단을 보잉에게 대량 발주를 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미국이 기뢰를 B-52 폭격기에서 투하하는 그런 시스템을 개발한 내용을 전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원래 기뢰는 잠수함이나 또는 수상함에서 설치하는 것이 통상적인데, 이런 기뢰를 B-52 폭격기가 공중에서 투하하는 시스템을 미국이 개발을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중국해에 있는 중국 함정들이 유사시에 출동을 하지 못하도록 신속하게 미국이 항만을 봉쇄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미 해군이 P-8A 초계기에서 어뢰를 고고도에서 투하하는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여기서 고고도라는 그 의미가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통상적으로 어뢰 같은 이런 폭탄들은 바다에 착수할 때 충격에 의해서 탐지 부품들이 손상이 돼서 기능을 상실하는 거로 알려졌는데, 그런 문제를 다 해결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고고도라는 것은 적 해군 함정들의 공격을 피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고, 바로 고고도 무인기들에 의해서 공격을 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통상적으로 잠수함들은 자국의 해군 함정들 세력권 내에서 작전을 하는 게 통상적이라 적 잠수함을 공격한다는 것은 곧 적 함정들에게 공격을 받을 위험성이 높은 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런데 고고도에서 투하를 하는 시스템이 완벽하게 완성되기 때문에 적 함정들로부터 공격의 위험성이 많이 줄어든 거죠. 그런데 투하하는 폭탄이 어뢰지만 바로 활공 키트를 장착을 해가지고 수면 근처에서 낙하산으로 또 투하가 완결됩니다. 미 해군은 아직 발표를 하지 않았지만 적 잠수함을 탐지하는 수단이 바로 무인 잠수정이나 무인 수상함들입니다. 특히 무인 잠수정들이 적 잠수함을 발견해가지고 직접 공격이 여의치가 않는 상황이 되면은 정보를 함정으로 보내서 함정에서 즉각적으로 미 초계기에게 폭탄 투하 명령을 내리게 되면은 신속하게 어뢰들이 투하가 되는 거죠. 이것은 중국 해군 잠수함들이 활동을 하기가 어려워졌다, 이런 걸 의미하는 겁니다. 물론 대잠 미사일인 홍상어 같은 그런 무기체계가 있지만 무인 잠수정과 초계기들이 합동으로 적 잠수함을 탐지를 한다면 굉장히 성과가 높습니다. 그리고 공격도 무인 잠수정 또는 초계기 아무 데서나 유리한 쪽에서 먼저 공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공격 성공률은 거의 100%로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통상적으로 잠수함을 발견했을 때는 어뢰를 발사를 해봐야 한두 발을 쏘겠지만 항공기에서 투발하는 어뢰들은 수량이 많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뢰의 공격을 알아차린다고 해도 회피를 해봐야 물속에 있는 잠수정들에게 다 추적이 됩니다. 미 해군은 이번에 공중발사 기뢰 시스템에 이어서 공중발사 어뢰 시스템까지 구축하게 돼가지고 완벽한 공중에서 수중을 공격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보유됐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폴란드 오데로 강 오염 사건에 대한 후속 보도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시글을 올렸더니 구독자 한 분께서 하늘이 한국을 돕는다는 댓글을 다셨습니다. 제가 봐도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폴란드가 한국을 속이고 있는 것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간첩들이 공모를 한 것인지는 아직까지는 드러나진 않았지만 일단 폴란드가 한국을 속이고 있다는 정황이 바로 오늘 사건에서 일부 드러난 것 같습니다. 지금 폴란드 오데로 강의 오염 사건은 갑자기 불거진 겁니다. 갑자기 그 오데로 강에 수많은 고기떼들이 다 죽어서 떠오르게 되는 것을 신고를 하면서부터 시작됐는데 그 강이 폴란드가 60% 정도 소유를 하고 있고 그 나머지는 독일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폴란드 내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닙니다. 그 사건은 폴란드가 독일을 정치적으로 공격한 다음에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폴란드가 큰 소리로 프랑스와 독일이 유럽연합을 좌지우지하고 있다. 그런데 유럽연합이 평등하다는 것이냐 이렇게 따지는 상황에서 갑자기 오데로 강의 오염 문제가 불거져 나온 겁니다. 유럽은 환경 문제에 관한 한 한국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유럽은 일정한 도심지 구역에는 차량이 진입하지 못합니다. 다 자전거를 타야 됩니다. 그 정도로 환경에 민감한데 강에 있는 고기떼들이 떼를 지어서 죽어서 떠오르고 있는 것이 계속 보도가 되는 겁니다. 이런 보도가 나오자 폴란드 내에서 바로 그 강 인근에 있는 기갑 차량 생산 공장에서 오염물질을 배출했다. 이런 보도가 나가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게 사실로 밝혀지면 그 공장은 폐쇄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한국으로부터 K2 전차 부품을 받아서 생산한다거나 또는 생산 설비를 갖추거나 하는 그런 활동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폴란드가 지금 한국의 일부 세력들과 결탁해가지고 47조 원의 무기를 산다. 이런 계획을 계속 발표를 하고 있지만 그런 발표가 나가자 유럽연합은 즉시 모든 지원금을 중단한다. 이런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폴란드는 유럽 자금은 필요도 없다. 이렇게 맞받아쳤다가 유럽 총리가 곧 다시 우리는 10월 말이나 11월 초에 유럽의 자금 지원을 요청할 거다. 이렇게 수정 발표를 하면서 바로 독일과 프랑스를 공격을 했는데 그러고 나서 바로 오데로 강에 물고기들이 죽어서 떠오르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폴란드 정부는 긴급하게 오데로강 인근에 있는 티슈 제조 공장을 범인으로 지목해서 기소를 했는데, 그 회사 사장이 폴란드 사람이라 그런 내용을 예측을 해가지고 과학적 데이터들을 다 준비를 해서 항소를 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회사는 그 자료들을 제시하면서 다 정화된 물만 배출하지 오염된 물을 배출한 적이 없다면서 정확하게 자료를 제시한 겁니다. 그러는 가운데 독일에서 위성으로 강을 촬영한 사진들을 공개를 한 겁니다. 위성으로 강을 촬영했기 때문에 강 어느 부분 어느 부분 이런데 물 색깔이 다 다른 게 정확하게 보이는 거죠. 그렇게 해서 기갑 차량 생산 공장에서 오염물이 배출된 게 확인되면은 폴란드 정부는 국내외적으로 코너에 몰리게 됩니다. 죄 없는 자국 한 회사를 범인으로 지목을 했지만 폴란드가 무기 도입을 하기 위해서 한국으로부터 투자를 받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기갑 차량 생산 공장이 범인으로 밝혀지게 되면은 모든 계획이 다 수포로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유럽연합은 바로 이런 날조된 수사를 할 수 있는 사법제도를 개혁을 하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폴란드는 내정 간섭이다 이렇게 반발을 하면서 거부했었지만 오데로 강 오염 사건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이런 게 다 사실로 증명되면은 폴란드 집권 여당의 정치적인 생명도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밀매분들께서는 잘 아시고 계시지만 헝가리와 슬로바키아가 바로 독일의 링스 장갑차를 도입을 한 사실을 잘 아시고 계실 겁니다. 그 무기 도입 대금이 바로 독일의 대출 자금입니다. 그런데 폴란드에게는 그런 자금이 지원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자금 지원을 강력하게 요청해가면서 한국 무기를 도입하면서 뭔가를 꾀하려고 했던 그런 정황들이 이제 서서히 드러나게 될 겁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오데로 강의 오염 사건은 폴란드의 사법개혁 문제 그리고 한국 무기 도입 배경에 대한 내막들이 떠올릴 것으로 예상하면서 앞으로도 계속 폴란드 뉴스를 전해드릴 것입니다. 한국의 언론들은 유럽연합이 폴란드의 코로나 바이러스 지원금 지원을 약속했던 사실까지만 보도를 했고, 그리고 그 약속이 파기된 내용은 일체 보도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폴란드와 독일에 있는 오데로 강의 오염 사건은 더더군다나 보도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Cofes 동반자 채널에서는 폴란드 국방부 장관의 수시로 말 바꾸기를 했던 사항을 예의주시하면서 폴란드 내의 문제를 정확하게 계속 전달해 드릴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애국 시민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